깜짝이야.
처제,
형부, 저, 전화를 안 받으실 거예요. 누구세요?
처제,
누구시냐고요! 언니 간 지 얼마나 됐다고. 말이 안 되지 진짜. 언니 간 지 얼마나 됐다고. 언니 가기 전부터 이러고 있었던 거야? 언니가 알고 있었던 거 아니야?
김미경, 어?
언니가 다 꾸민 이 집에서 언니가 쓰던 접시에 그릇에 저 방에는 언니가 입던 옷도 아직 그대로 있을 텐데 어떻게 이 집에서 이딴 짓거리 할 수 있냐고!
아, 막 그만 좀 해.
그만하게 생겼어. 언니 집에서 저딴 여자가 들락거리는데!
처제, 미안한데 자영씨 저딴 여자 아니고 좋은 사람이야. 나 자영씨 좋아해.
거짓말이라도 하지. 그냥 아무것도 아니라고. 그냥 아무 사이 아니라고. 차라리 거짓말을 했어요. 저딴 인간이 뭐가 불쌍하다고.
야야.
내가 당신이야.